하나씩 무너뜨리는 거야. 쉬어야겠어요.
근데 이쪽 팀 이길 수 있나? 이거 좀 이기기 힘들어 보이거든요?
이제부터 당신의 차례를 거야.
상성이 안 좋아. 이거 위클 거르고도 이길만한 그 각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진짜 스파크탄 기깔나게 들어가는 거 아니면 좀 빡셀 듯? 와드 박아주고. 아, 이거 구도가 어? 어, 괜찮은데? 이러면? 아, 궁극기 좀 성급했죠? 근데 나쁘지 않아요. 자, 이러면 바로 아르다 봐야죠. 야, 이걸 이기네, 근데? 어? 아니지? 이기나? 어, 졌는데? 어? 어, 씨. 어? 아니, 내 일 등이. 아, 이거 너무 아쉽죠. 이긴 거였는데. 궁 성급한 것도 좀 아쉽긴 한데 그 뒤에도 상황이 좋긴 좋았어요. 자, 봅시다. 이제 슬로우로 하면서 보자고. 자, 일단 아르다 궁이 빠졌어요. 이러면 아르다 알큐 자체는 신경을 안 써도 된다는 뜻이죠. 그리고 버니스가 개무리했죠. 이거는 아까 아이디를 봐서 험한 말은 안 하겠지만 <laughs> 아무튼 버니스가 굉장히 큰 실수했죠. 이거는 게임이 집어 던진 거죠, 사실상. 이 정도까지 나왔다는 거는. 자, 그래서 잘 물었어요. 자, 궁이 성급했던 거 맞는데 나쁘지 않아. 왜냐면 우리 팀 테오도르가 궁극기가 날아와줄 타이밍이란 말이지. 자, 이렇게 봅시다. 아, 지금 풀렸구나. 지금 풀렸어요. 근데 여기서 다시 잘 물었어. 여기까지 쓰고 버니스가 딱 이렇게 됐어요. 이러면 바로 아르다 잡아줘야 돼. 여기서 바로 아르다 정리하면 어떻게 돼? 일레븐 포커싱 바로 들어가죠. 그러면은 버니스 여기까지 빠져있다가 우리가 아르다 잡았어. 아르다가 여기서 죽어요. 여기서. 여기서 죽었어. 버니스가 여기서 바로 뒤돈다고 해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러면은 버니스를 무시하고 일레븐을 때려요. 그럼 일레븐이 궁을 쓰겠지? 그때쯤에 버니스가 한 반피쯤 돼서 다시 슬금슬금 여기 와. 그럼 우리는 어떻게 돼? 일레븐과 아르다를 치면서 태그가 쿨이 돌아요. 버니스 왔을 때 airborne으로 위협. 요런 식으로 한타 구도를 짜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한타였죠. 이거 왜 졌을까? 아, 버니스를 못 잡아서 졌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버니스를 따라가서 진 거예요. 잡으려고 해서. 내가 말했잖아. 근딜들, 브루저들 누군가를 죽인다는 계획을 들고 가면은 못 죽였을 때 차질이 생겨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럼 아르다를 잡아야 돼. 아르다 어차피 잡았으니까 버니스를 봐야지, 이게 아니고 확실하게 한 명을 줄여두고 어차피 오일차니까 살리지 못하니까 여기서는.
자, 아르다 마무리 치느라 반피가 까였죠 지금. 자, 그러면 이제 한타 구도를 보자. 엘레나가 spiral을 안 썼겠죠? 우리가 아르다를 포커싱 해줬으면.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이제 데비마를렌이 여기쯤, 그리고 엘레나가 여기쯤, 테오도르는 여기 같이 있겠죠. 그리고 버니스가 내가 돌았을 때 버니스가 딜을 한다 생각하면은 한 여기쯤에서 이제 Q를 쏘고 있을 거란 말이죠. 일레븐은 여기 얼어있어요. 그리고 우리 테오도르는 여기 있고, 우리 bruiser들이 요쪽 라인에 딱 그어주고 있단 말이야. 이러면은 버니스가 엘레나한테 물리면 이제 끝장이야. 엘레나가 근데 spiral을 들고 있네? 그럼 버니스가 못 와요. 억지로 오다가 물리던지. 요런 상황을 좀 만들어야 돼요. 딜러한테 불편한 각. 너 이거 안 할 거야? 진짜 안 할 거야? 안 하면 너네 팀 죽는다. 이런 플레이를 계속 해줘야 돼. 근데 따라가는 구도잖아 지금. 버니스가 kiting에 굉장히 좋은 원딜이기도 하고. 좋은 원딜? 아무튼 vulture야 vulture. 얘는 그냥 뒤돌면은 샷건이 나가서 그러면은 빠르게 포기하고 다른 이득을 취해주는 게 좋아요. 이거는 너무 아쉽지. 이거는 아, 너무 아쉽네. 야, 내가 진 것처럼 아쉽다 이거는. 다시 정상적인 속도로 볼까? 아, 이건 와, 너무 아깝다 진짜. 씨. 딱 이 타이밍. 여기 테오궁 깔려있는데 얘가 더 이상 딜을 하러 들어올 수가 없고, 이쪽을 봤으면은 바로 꽁승인데. 근데 이런 경험이 쌓여가지고 완성이 되는 거니까 이런 거에 너무 이렇게 막 자책하진 말고, 아 다음에 이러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문제점들을 딱 짚고 넘어가면은 다음에는 이런 실수 안 한다고. 근데 버니스 분이 되게 잘하시는 분이라 버니스 진짜 잘한다 하고 넘어가면은 우리가 발전이 없는 거지. 그래서 진판은 뭐 때문에 졌는지, 어떤 게 터닝 포인트였나, 요거를 이제 생각을 하는 게, 아 이거 피드백 컨텐츠 맞다. 내가 사전에 공지를 당연하다 생각해서 안 했는데 유튜브에 언제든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갈 수 있는 그 위험 부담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알고 보내주셔야 돼요.